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서울중앙지검이 이제 이재명 민주당 대표 본인에 대한 수사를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대변인 논평을 통해서 격앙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재명 죽이기라는 겁니다. 그런데 방금 전 KBS가 대단한 특종을 했습니다. 자, 지금 MBC는 편파 방송을 한다는 비판을 받고 있지만 KBS는 그래도 조금은 나은 편입니다. 그런데 KBS가 방금 전 이재명 대표 자택에 있는 억대 현금 의혹을 폭로했습니다. 자, 이제 이재명 대표를 향한 검찰의 수사가 굉장히 정확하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미 정성호 사선 의원, 그러니까 민주당 이재명계의 좌장격인 정성호 의원 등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검찰의 압수수색 등을 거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그들은 정보가 있는 모양입니다. 그런 가운데 KBS의 방금 전 특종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자, 김혜경 씨의 경기도 법인카드 의혹을 제보했던 전직 7급 공무원이 오늘 검찰에 긴급 소환돼 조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재명 자택의 현금 의혹입니다. 자, 압수수색, 이재명 당대표의 자택 압수수색도 내일쯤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그동안 돈을 빼돌렸을까요? 있었을까요? 아무튼 예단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검찰이 이재명 대표 본인에 대한 수사에 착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 KBS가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검찰 수사를 특종했습니다. 대장동 사업 특혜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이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해서도 이제 수사에 착수한 것으로 보입니다. 부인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유용 의혹을 폭로했던 제보자를 검찰이 오늘 소환 조사했는데 이 대표 자택에 보관돼 있었다는 억대 현금의 출처를 캐물은 것으로 KBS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자, 지난해 민주당 대선 경선을 앞둔 6월 말 이재명 대표 측근으로 알려진 경기도청 공무원 배땡땡 씨 그리고 비서실 직원 H 사이의 통장 얘기가 오갔습니다.
자, 텔레그램에 나와 있는 대화록입니다. 이 배모 씨가 다른 비서로부터 출금 내역서를 받아 이재명 대표 자택이 있는 순회동에서 보자고 하자 A씨는 전표는 따로 안 받았고 통장 사진을 찍어 보내준다고 한다고 답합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예금거래 내역서와 통장 사진을 보냈습니다. 통장은 이재명 명의였습니다. 거기에는 현금 1억 5천만 원을 입금한 내역이 담겨져 있습니다. 입금자도 이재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검찰은 이 돈의 출처를 캐고 있는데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받은 돈이 섞여 있을 가능성도 의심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A씨를 참고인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법인카드 유용 의혹의 제보자이기도 한 전직 7급 공무원 A씨, 입금일 며칠 전 배 씨가 이재명 대표 자택에서 현금이 든 종이 가방을 들고 나오는 걸 봤다고 진술했습니다. 당시 얼마냐고 물었더니 배 씨가 1, 2억 원쯤 된다고 했고 나한테 이런 걸 시키느냐며 짜증을 내기도 했다고 A씨는 전했습니다. 아니, 얼마나 집에 현금이 많으면 돈봉투 종이 가방을 들고 나오는데 거기에 1, 2억이 있다? 그러면 집에 얼마가 있다는 거죠? 이게 사실이라는 말입니다. 자, 검찰은 이 A씨가 주장한 이 현금 외에도 불법 자금으로 의심되는 또 다른 돈이 오간 정황에 대해서도 캐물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장동 수사팀이 이재명 대표를 직접 겨냥해 수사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이재명 대표 측은 공직자 재산신고에 포함된 합법적 돈이라며 경선 기탁금과 사무실 임대에 썼다고 반박했다고 합니다. 이어 이재명 대표의 명예를 훼손하려는 악의적인 수사라고 검찰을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의 재산신고 현금 보유액 2019년 말 기준 2억 원, 2020년 말 기준 3억여 원으로 늘었다가 경선이 있던 지난해 10월에는 모두 없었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이걸 보면 지금 정치인들은 집에 현금이 참 많나 봅니다. 자, 어쨌든 이 검찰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직접 수사를 거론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주당도 지금 당 차원에서 대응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재명 대표는 계속 입을 닫고 있다고 JTBC가 방금 전 보도했습니다. 민주당은 더욱더 격앙되지만 이재명 대표는 침묵하고 있다. 왜 그럴까요? 자, 오늘 임오경 민주당 대변인은 검찰 수사가 처음부터 이재명 죽이기였다고 커밍아웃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재명 대표는 오늘도 침묵했습니다. 자, 오늘 기자들이 많이 많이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 오늘도 많이 기다리셨네요. 사법 리스크를 당이 떠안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부담이 나오는데 이런 질문에 답을 하지 않습니다. 줄행랑 친 겁니다. 수사가 본격된 이후 공개적으로 구체적인 입장을 밝힌 건 SNS에 남긴 글과 개인 유튜브 방송이 사실상 유일합니다.
처음에는 뭐 유검무죄, 뭐 무검유죄, 뭐 떠들고 뭐 어떻고 뭐 이제 이재명도 본인에 대한 검찰의 칼끝을 의식하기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재명 대표 지난 10월 21일 유튜브 이재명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검찰, 그 다음에 책임을 경감해야 되는 남욱씨, 유동규 본부장, 이해관계가 사실은 딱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남욱 변호사가 말합니다. 아니, 나는 법정에서 진술을 했다. 책임을 지겠다는 거다. 내 말이 위증이면 위증죄로 나 고소해라. 민주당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빨리 고소하십시오. 자, 아무튼 시시각각 이재명 대표의 입지는 좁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낙연 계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래저래 정치적으로나 법적으로나 이재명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